당신은 지금 어디쯤 와 있다고 느끼시나요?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달리던 시간이 지나고 이제는 잠시 멈추어 서서 삶의 속도를 되짚어보는 시간에 도달해 계시진 않나요? 많은 이들이 노년기를 두려워합니다. 몸이 약해지고 관계는 줄어들고 삶의 무게는 점점 깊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늙고 병들고 죽는다. 그러나 마음은 늙지 않을 수 있다. 진정 늙는다는 것은 육신이 아니라 마음이 세상을 놓아버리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몸이 아닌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노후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삶을 관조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삶을 관조할 때 참된 지혜를 얻는다. 이제는 지나온 길을 되짚어보고 앞으로의 시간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그 마음가짐을 다시 세울 시간입니다. 이 여정은 무언가를 새로이 더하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집착과 두려움을 덜어내는 시간입니다. 당신의 노년은 그 자체로 고요한 완성이며 지혜로운 해탈의 문턱입니다. 지금부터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 노후를 가장 평화롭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네 가지 길을 함께 걸어보겠습니다. 첫째, 지나간 것에 연연하지 말라. 살다 보면 자꾸만 뒤를 돌아보게 됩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그날 내가 그 말을 하지 않았더라면, 그때 그 선택만 바꿨더라면. 우리는 종종 지나간 시간에 마음을 묻고 살아갑니다. 과거의 그림자가 아직도 우리 곁을 떠나지 않은 듯 매일을 흔들고 밤마다 속삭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어제의 일은 이미 죽었다. 오늘의 나만이 살아있다. 그 말씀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아주 단순하지만 깊은 진실을 전합니다. 지나간 것은 죽은 것입니다. 돌아갈 수도 다시 고칠 수도 없는 환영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자꾸만 그 환영을 껴안고 살아가려 합니다. 후회는 과거에 머무는 방식입니다. 미련은 기억 속에 자신을 가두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결국 현재를 서서히 좀먹습니다. 어제를 보내주지 못한 마음은 오늘의 햇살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내일의 가능성을 믿지 못하게 합니다. 삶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과거는 기억이고 미래는 상상일 뿐입니다. 우리가 숨쉬는 이 찰나, 그 안에만 생명이 있고 선택이 있고 진짜 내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지나간 것을 붙잡는 사람은 끊임없이 괴로움 속에 머문다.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과거는 머무는 곳이 아니라 배우는 곳이라는 것을. 그곳에 너무 오래 머물면 우리는 현재를 놓치고 맙니다. 당신이 놓지 못한 과거는 무엇인가요? 누군가의 말인가요? 자신의 실수인가요? 혹은 이뤄지지 못한 꿈인가요? 그 모든 것이 당신을 만들었지만 그것이 당신 그 자체는 아닙니다.
당신은 실수가 아니라 실수를 통해 배운 존재입니다. 당신은 상처가 아니라 상처를 치유하는 법을 알아가는 사람입니다. 이제는 정중히 보내줄 시간입니다. 돌이킬 수 없는 시간에게 작별을 고하고 지금의 나에게 집중할 때입니다. 손에 쥐고 있는 후회를 내려놓으면 그 손에는 오늘의 햇살이 닿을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남아있는 미련을 털어내면 그 빈자리에 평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숨쉬고 있고 듣고 있으며 느끼고 있고 살아있습니다. 이 순간에 당신은 어제의 어떤 후회보다도 소중합니다. 실패보다 의미 있고 상처보다 더 강합니다. 우리는 지금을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외에는 그 어떤 시간도 우리가 바꿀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있는 곳에서 조용히 속삭여 보세요. 어제를 보내주겠습니다. 오늘을 온전히 살아보겠습니다. 나는 지금도 괜찮습니다. 이 짧은 다짐이 당신의 내일을 바꿉니다. 당신의 마음을 비춥니다. 시간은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깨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깨어난 자는 더 이상 과거에 묶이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라고 하셨습니다. 그 짐의 정체는 바로 어제입니다. 지금 그 짐을 조용히 내려놓고 가벼운 걸음으로 오늘을 걸어보세요. 지나간 것에 연연하지 않는 삶, 그 안에 진정한 자유와 평화가 있습니다. 둘째, 가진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에 집중하라. 살면서 우리는 수없이 손에 무언가를 쥐고자 애씁니다. 더 나은 집, 더 많은 돈, 더 높은 자리. 무언가를 가져야만 그제야 비로소 행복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믿음. 그러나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난하더라도 만족할 줄 알면 부자이고 부자라도 탐욕스러우면 가난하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물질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가 진짜 부임을 말해줍니다. 많은 사람들은 무엇을 가졌느냐로 자신의 삶의 가치를 평가하려 합니다. 하지만 가진 것의 양이 아니라 그것을 얼마나 깊이 느낄 수 있느냐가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행복은 수치가 아닙니다. 느낌입니다. 지금 이 순간 따뜻한 햇살 아래 놓인 차 한 잔. 그 향기와 온기를 깊이 느끼며 마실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입니다. 마음이 맑고 고요한 사람은 사소한 것에서 큰 기쁨을 발견합니다. 그들은 사는 동안 끊임없이 세상에 감탄하며 살아갑니다.
그 반대도 있습니다. 많은 것을 가져도 그 가치를 느끼지 못한다면 마음은 늘 허기지고 삶은 채워지지 않은 채로 지나갑니다. 노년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이루기 위한 시기가 아닙니다. 노년은 다시 느끼는 법을 배우는 시기입니다. 잊고 지냈던 감각을 되찾고 지나쳤던 풍경에 멈춰 서는 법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누군가 건네는 따뜻한 말, 오래된 옷의 촉감, 창밖에 비 내리는 소리, 평범한 밥상에 오른 나물무침 한 그릇. 이 모든 것이 당신의 하루를 밝혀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느끼는 능력은 자동으로 생기지 않습니다. 그건 훈련이 필요합니다. 만족이라는 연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루에 한 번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오늘 내가 느낀 가장 고마운 순간은 무엇이었는가? 지금 내 곁에 있는 것 중 어제는 보지 못했던 소중함은 무엇인가? 이 질문을 매일 스스로에게 던진다면 당신의 마음은 점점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당신은 더 이상 무언가를 더 얻고 싶다는 욕망보다 지금 가진 것을 누릴 줄 아는 능력을 더 귀하게 여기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젊은 날엔 경쟁이 익숙했고 비교는 본능처럼 따라붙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비교가 아닌 감사가 삶을 이끄는 등불이 되어야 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욕망에서 자유롭고 욕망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진정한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부족함에 사로잡히기보다 그 안에 담긴 배움과 아름다움을 찾아낼 수 있다면 삶은 매일이 선물이 됩니다. 당신이 가진 것을 하나하나 적어보세요. 지금 내게 있는 것들을 말로 꺼내보세요. 그 리스트는 생각보다 길고 그 안에는 아주 따뜻한 것들이 숨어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눈으로 오늘의 하늘을 본다는 것. 걷는 다리가 있고 누군가의 이름을 기억하고 누군가의 안부를 물을 수 있다는 것. 그 모든 것이 당신이 누리고 있는 소중한 축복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항상 만족할 줄 알고 어리석은 자는 항상 부족함을 말한다. 이 말의 무게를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더 절실히 깨닫습니다. 이제는 더 많이 가지려는 마음보다 더 많이 느끼려는 마음을 품어야 할 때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있는 당신, 이미 많은 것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다시 느껴야 할 때일 뿐입니다. 노년의 가장 큰 지혜는 잊고 지낸 감각을 되살리는 데 있습니다. 지금 눈을 감고 당신 곁의 것을 느껴보세요. 바람이 스치는 창문, 당신 손 위의 온기, 당신 안에 살아 숨쉬는 하루의 기적.
이 모든 것이 당신을 감싸고 있는 따뜻한 선물입니다. 이제는 그 선물을 매일같이 다시 느끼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부자의 삶입니다. 넷째, 이루려 하기보다 놓아주는 연습을 하라. 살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이뤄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살아갑니다. 학교를 다닐 땐 성적을, 사회에 나가선 직업을, 나이가 들면 자녀의 성공이나 노후의 안정까지도 하나하나 이뤄야 할 일로 여깁니다. 그리고 어느덧 그것들이 나를 구성하고 있다고 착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아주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놓으면 세상이 편안해진다. 놓는다는 건 포기가 아닙니다. 그건 더 이상 쥐고 있지 않아도 된다는 깨달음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참 많은 것을 붙들고 살아왔습니다. 가족을 위한 책임, 사회에서의 역할, 체면과 자존심, 지켜야 할 약속, 버리지 못한 후회, 끝내놓지 못한 미련. 그 모든 것이 당신을 지탱해주기도 했지만 이제는 어쩌면 당신의 무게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손에 모든 것을 쥐고 있으면 그 손으로는 새로운 것을 잡을 수 없습니다. 가볍게 비워야 새로운 따뜻함이 스며들 공간이 생깁니다. 놓는다는 건 잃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얻는 방법입니다. 비움이 곧 채움의 시작입니다. 무언가를 이뤄야 할 마지막 시간이라 생각하지 마세요. 이제는 이룬 것들에서 조용히 물러나 나 자신을 품는 시간입니다. 지금껏 너무나도 애쓰신 당신, 이제는 쉼과 따뜻함을 누릴 자격이 충분합니다. 다른 사람의 기준이 아닌 당신만의 속도로 숨쉬고 당신만의 자리에서 웃을 수 있는 삶을 허락받을 시간입니다. 놓아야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잡고 있을 땐 보이지 않던 내 마음, 내 감정, 내 진심이 놓는 그 순간 고요하게 떠오릅니다. 무언가를 놓는다는 건 결코 약함이 아닙니다. 그건 용기입니다. 그리고 지혜입니다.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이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인지 아니면 단지 오래 들고 있었기 때문에 놓기 어려운 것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놓는다는 것은 스스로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무언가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그것을 쥐고 있느라 잊고 있던 나 자신을 다시 꺼내는 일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루지 못한 것들을 아쉬워하며 노년을 맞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삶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놓는 것이다. 놓을 때 비로소 진짜 나를 만나게 된다. 이 말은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제시합니다. 더 높이 오르기 위해 무언가를 성취하려는 삶이 아니라 더 낮고 깊게 내려가 내 안의 고요를 마주하는 삶. 그것이 진짜 어른의 길이고 진짜 지혜의 여정입니다.
놓는다는 것은 어떤 특별한 행위가 아닙니다. 말을 줄이고 속도를 늦추고 덜 설명하고 더 바라보는 삶입니다. 손을 쥐고 살아온 사람은 놓는 법을 모릅니다. 하지만 한번 놓아본 사람은 그 자유로움을 다시는 잊지 못합니다. 지금 조용히 자신의 손을 바라보세요. 그 안에 무엇이 들려있나요? 무엇이 당신을 버티게도 했고 무겁게도 만들었나요? 이제는 그 손을 천천히 펴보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견뎌왔고 이제는 놓아도 괜찮은 때가 되었습니다. 놓아야 할 것은 사람일 수도 있고 욕심일 수도 있고 과거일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든 당신이 진심으로 내려놓기로 결심하는 순간 그건 더 이상 당신을 괴롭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빈 공간에는 고요함이, 따뜻함이, 진짜 평화가 들어올 것입니다. 당신은 내려놓을수록 더 단단하고 빛나는 존재입니다. 삶의 마지막 계절은 다른 누구의 시선보다 당신 자신의 시선으로 완성되어야 합니다. 그 시선이 부드럽고 따뜻하기를, 그 마음이 평화롭고 고요하기를. 이제는 놓을 시간입니다. 그리고 진짜로 당신으로 살 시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정말 잘 살아오셨습니다. 누가 뭐라 하지 않더라도 당신 스스로 알고 있을 겁니다. 참 많이 애쓰셨고 수없이 흔들렸고 그래도 매 순간 버텨주신 당신 덕분에 오늘 이 자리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는 결코 가볍게 도달한 곳이 아닙니다. 기쁨과 상처, 희망과 절망, 사랑과 후회, 그 모든 감정이 겹겹이 쌓인 결과입니다. 당신은 견디는 법을 배운 사람입니다. 때로는 눈물로, 때로는 침묵으로, 그리고 때로는 그저 숨을 쉬는 것으로 그 모든 순간을 통과해왔습니다. 돌이켜보면 무언가를 이루지 못한 시간도 있었겠지만 그 시간조차도 당신을 만들고 지켜낸 귀한 시간입니다. 어떤 성취보다 당신이 스스로를 지켜낸 일이 더 값지고 위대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당신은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가족을 위해 헌신했고 지인들에게 다정했고 때로는 자신을 잃을 만큼 누군가를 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다시 스스로를 찾아 돌아왔습니다. 부서졌던 마음을 조용히 붙이고 잃어버렸던 나를 다시 꺼내어 다시 걸었습니다. 그 모든 시간이 있었기에 지금의 당신은 이토록 단단하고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이제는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괜찮다. 지금의 나로도 충분하다. 있는 그대로의 삶이 아름답다. 그 말들은 스스로를 위로하기 위한 말이 아닙니다.
그건 진실입니다. 진심에서 온 삶의 끝자락에서 비로소 배울 수 있는 지혜의 문장입니다. 노후는 끝이 아닙니다. 무대에 막이 내려가는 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이 완성되어가는 과정, 그 마무리가 천천히 정리되고 있는 아름다운 뒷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뒷모습은 당신이 걸어온 시간보다 더 고요하고 더 깊고 더 풍요로운 빛을 머금고 있습니다. 지금 이 고요한 길 위에서 당신이 마주할 풍경은 가장 진실한 당신의 얼굴일 것입니다. 그 얼굴은 더 이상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 애쓰지 않고 스스로를 부끄러워하지 않으며 조용히 숨쉬는 것만으로도 괜찮은 얼굴입니다. 그 얼굴이 부처님의 미소처럼 평화롭고 따뜻하게 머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은 이 밤에 마지막 위로를 건넬 수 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바로 당신 자신에게. 이제는 스스로의 등을 두드려 주세요. 잘 견뎌왔어. 정말 잘 살았어. 남들이 몰라도 나는 내가 자랑스러워. 그 한마디가 오늘 밤 당신의 마음을 가장 깊은 평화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당신은 다시 한번 자신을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제 눈을 감고 모든 짐을 내려놓고 부드럽게 속삭여 보세요. 나는 충분합니다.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고요한 빛 속에 머물겠습니다. 그 말이 이 밤의 마지막 숨결이 되어 당신의 영혼을 감싸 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조금씩 더 건강해지고 더 지혜로워지는 나를 만나는 시간. 은빛 인생이었습니다.